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리에이터 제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자, 일 편에서 리나 엘린에 대한 스킬을 정리해 드렸어요. 두 번째 올랜더 투르칸입니다. 탱커예요. 근데 제가 일 편에서 설명을 안 드린 게 있더라고요. 어떤 걸 설명 안 드렸나? 나 아까 리나에서 보시면 스킬마다 어, 레벨 올라갈 때 추가 효과라는 게 붙더라고요. 추가 효과라는 게 붙는데 뭐 보면 나테이크 신의 분노 보이시죠? 이 오-, 올릴 때마다 어, 추가 효과라는 게 붙는 것 같은데 이 나테의 끝과 신의 분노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캐릭터라도 어떤 스킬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나테의 끝을 선택하냐 신의 분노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성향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렇게 보이고 또 특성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안 드렸어요. 자, 특성이 오 레벨당 열려요. 오 레벨당 열리는데 뭐 에이치피 회복약, 엠피 회복약, 마법, 마법력 강화, 방어, 방어 강화, 에이치피, 엠피 강화 뭐 이런 것들이 막 올라가고 있는데 가로줄로 하나밖에 선택이 안 됩니다. 근데 이게 과연 현질로 뚫려서 두 개 다 막 X처럼 두 개 다 할 수 있는지 아니면 오직 하나만 선택할 수 있는지 제가 보기에는 저게 현질 컨텐츠일 것 같거든요. 어, 말, 예를 들어서 레벨 십짜리 세 개를 다 찍으려면 현질로 저걸 뚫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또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근데 물약이 없다 그랬어요. 근데 에이치피 회복약이라는 특성을 줘가지고 이 가만히 있을 때도 에이치피가 차는 양을 늘릴 수 있는 저런 특성 같은 스킬을 만들어 놨다. 그리고 추가 스킬을, 어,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제가 빼놓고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랜도 들어간 탱커입니다. 이 탱커가 권술사랑 굉장히 많이 비교가 됐어요. 어, 피씨에서는 권술사 하시는 분들도 꽤 있었는데 이 권술사의 위치가 좀 위태로울 것 같다는 전 생각을 조금 합니다. 왜냐면 탱커가 너무 필요해. 이 던전 들어갈 때 탱커가 오십 퍼센트 피해 감소량의 버프를 받습니다. 어, 딜러들도 이십오 퍼센트씩 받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어, 권술사가 딜탱, 딜탱 정도인데 탱으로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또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일단 탱커가 아주 아주 중요해, 중요해요. 힐, 탱 기본입니다. 리나랑 이 탱커는 기본인데 아무래도 단단한 탱커기 때문에 좀 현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어, 선택을 하고 좀 귀족 대우를 받지 않을까, 예전에 말했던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스킬 한번 살펴볼게요. 일, 일, 일단 첫 번째 포획입니다. 저 오늘 요즘 왜 이렇게 발음이 꼬이죠? 어, 죄송합니다. 포획 재소양, 재사용 시간 삼십 초입니다. 사슬을 던져서 공격력에 이백이십 피해, 그리고 적을 끌어당겨요. 그래서 포획한다는 느낌이고요.
위험 수준이 높으며, 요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무슨 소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잘 안 들어간다는 얘기 같아. 들어가면 적을 일 점 사 초 동안 어, 기절시키는 스킬이 있는 것 같아요. 사슬을 던질 때, 이 non-targeting으로 던질 때 잘못 던지면은 안 맞거든. 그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험 수준이 높다. 하지만 걸리면 일 점 사 초간 기절을 시킨다. 그리고 거리가 멀 경우 달려가, 어, 시전한다죠. 어, 달려가 시전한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도발이죠. 자, 탱커에 기본적으로 있는 도발입니다. 말 그대로 도발이에요. 주변에 있는 적들을 끌어 모으는 거고요. 피브이피에서는 적을 이 초간 본인에게 도발 상태로 만든다고 합니다. 탱커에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어, 스킬들이죠. 자, 다음 연계 스킬들인데, 어, 진격 지르기입니다. 재사용 시간 이십오 초. 적에게 연속으로 물리 공격력의 칠십팔 퍼센트 피해를 입힌다. 근데 제가 올랜더 트로칸을 했을 때 와, 상당히 딜이 안 나왔습니다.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굉장히 답답했고, 이런 것들을 현질로 극복하지 못하면 일반, 어, 무과금러들이 탱커를 하게 된다면 굉장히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 연계기죠. 방패치기입니다. 연계기는 다 재사용 시간이 영 퍼센트예요. 사 회 공격하며 타격마다 물리 공격력의 칠십 퍼센트 피해, 적중 시 일 초간 기절을 시킵니다. 이게 사, 네 번이 다 성공하면 어, 일 초 기절하는 건지 매 회마다 기절하는 건지 아직 확인이 안 됐어요. 다섯 번째 수호의 맹세입니다. 주변 범위 스킬입니다. 범위 자신 포함 아군의 모든 방어력을 십오 초간 십 퍼센트 증가를 시키고요. 이 스킬을 쓰면 의지를 삼씩 회복한다고 합니다. 자, 여섯 번째 방패 연타예요. 재사용 십 초. 어, 정면 범위죠. 아, 왜 이렇게 오늘 오타가 많이 났냐. 정면 범위 적에게 이 회 물리 공격력을 팔십구 퍼센트 피해를 입히고요. 일 초간 기절을 시킨다고 합니다. 스턴 스킬이 꽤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어, 이 스턴을 걸어서 주변에 있는 딜러들에게, 어, 그 일 초, 이 초 동안에 폭딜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다른 스킬에 비해 위협 수준이 높다. 이것도 뭐 실패할 확률이 높다, 그런 얘기 같아요. 어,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자, 다음 도약 공격입니다. 자, 보라색으로 써놓은 건 제가 연계가 된다고 했어요. 스킬들이. 삼 회 공격 타, 어, 공격마다, 어, 물리 공격력이 구십이 퍼센트의 피해를, 어, 입힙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궁극기인데 압도입니다. 어, 재사용시간 팔십오 초고요. 어, 범위 내 적에게 물리 방어력과 마법 방어력을 따로 나누는 것 같습니다. 물리 방어력 플러스 마법 방어력에 백오십 피해를, 백오, 백오십 퍼센트의 피해를 느-, 어, 주고요. 삼 초간, 어, 넘어뜨리는, 어, 넉백 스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최대 아군 오 인에게 이십 초 동안 피해 십 퍼센트를 감소시킵니다. 그래서 모든 캐릭터들이 이런 버그를 일정적으로 썼을 때 어마어마한 시너지를 낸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패시브예요. 초당 삼십 의지가 증가가 되고요. 의지 최대일 때 십오 초간 피해량이 십오 퍼센트 감소, 어, 피해량은, 주는 피해량은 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런 패시브들이 다 합쳐지면 캐릭마다, 어, 굉장히, 어, 큰 효과를 발휘하겠죠. 그리고 이 탱커답게 뭐 도발 스킬들과, 어, 기절 스턴 효과들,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주로 쓰는, 어, 캐릭터입니다. 제가 실제 시연을 했을 때는 딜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좀 짜증이 났어요. 그래서 이 우리 귀족 대우를 받을 우리 탱커 하실 분들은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어, 탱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탱커 또한 필수예요. 필수 캐릭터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캐릭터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내일 또 두 개, 그리고 내일 모레 두 개까지 올려드릴게요. 지금 있는 제가 써놓은 정보들은요, 제 개인 카페 제이전설, 어, 네이버에 알파벳 J, 그리고 한글로 전설을 검색하시면 바로 카페가 나와요. 거기다 올려놓을 테니까요. 어, 필요하신 분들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크리에이터 제이였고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